교육위원회 간사 정경희 의원입니다. 교사의 정치 편향 수업은 심각한 범죄 행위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방선거를 앞두고 일부 정치교사들의 정치 편향 수업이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. 지난 5월 17일 안산의 모 고등학교 국어교사가 3학년 심화국어 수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정치적 중립을 위반한 심각한 정치 편향 수업을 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이 교사는 교재인 EBS 수능 특강에 소설가 박완서의 작품 겨울나들이가 나오자 그 시대적 배경인 6.25 전쟁을 설명하면서 이승만 전 대통령이 국채 발행 뒤 in my pocket에서 여자들 꼬시고 다녔다고 말하는가 하면 이승만 전 대통령을 생양아치라고 모욕하면서 원색적으로 비난하는 수업을 2분이 넘도록 했습니다. 그리고 기호 2번 표시를 단 윤석열 대통령이 나치식 경례를 하는 모습의 만평을 수업 중 자료 화면으로 사용하면서 윤석열 대통령 취임사 등을 비난하는 발언을 3분 25초나 이어갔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을 비난하면서는 북한 미사일 도발 때 대통령이 일찍 퇴근했다는 민주당발 가짜뉴스를 학생들에게 전파하며 학생들을 선동했습니다. 그 발언 내용과 수위를 보면 고3 수업 시간이 아니라 좌파 유튜브 방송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입니다. 이러한 교사의 정치 편향 수업은 학교 현장에서 뿌리 뽑아야 할 심각한 문제로서 헌법에 규정된 교육의 정치적 중립을 위반한 범죄 행위입니다. 특히 6월 1일의 지방선거를 목전에 둔 시점에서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해당 교사의 정치적 목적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행위입니다. 투표권이 만 18세로 하향 조정되었기 때문에 투표권이 있는 고3 학생을 대상으로 한 수업에서 이와 같은 행위를 한 것은 공직선거법 위반에 해당하는 심각한 범죄 행위라 할 수 있습니다. 이 사건은 5월 17일 경기도교육청 국민신문고에 정치적으로 편향된 수업을 거듭해온 경기도 안산의 한 고교 교사를 징계해달라는 민원이 접수되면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. 민원에 정치적으로 편향된 수업을 거듭해온 교사라고 표현된 것을 보면 이 교사의 정치적 중립 위반 행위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졌을 것이라는 의심이 듭니다. 이처럼 심각한 교사의 정치적 중립 위반 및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도 불구하고 경기도교육청은 조사 중이라는 말만 할 뿐 해당 교사에 대한 처벌은 고려하지도 않는 미온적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. 이에 본 의원은 경기도교육청에 촉구합니다. 경기도교육청은 교육의 정치적 중립을 심각하게 위반한 이 사건을 철저하게 조사하여 수업 시간을 그릇된 정치 선동의 장으로 악용한 교사에 대해 강력하게 처벌해야 할 것입니다. 나아가 교육 현장에서 이와 같은 정치 편향 수업이 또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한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